어, 사고자 할지 고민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 또 어떻게 이제 돈을 마련하고 어떻게 할지 모든 것이 다 가상입니다. 이 가상 조건 안에서 직장 생활을 성실하게 해가면서, 그리고 삶이 피폐해지지 않게 하면서 어떤 어, 삶의 그 준비를 해야 될지 제가 이제 조언을 구할 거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토마스 모어 형님에게 어, 조언을 듣고 또 이, 이야기를 들을 겁니다. 등등등 조심조심 진행할 건데요. 이 일억 투자의 여정의 시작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 음, 사실은 이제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가는, 아, 그 전에, 아, 사실 가브리엘 형제하고 만나서 실제로 이제 서버 자동 주문이라는 거를 실제로 이렇게 구현을 해서 이렇게 어, 매수 주문까지 사실 넣어드렸어요. 그런데 이제, 아, 그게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독자들한테는 저희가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었고요. 아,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 일억을 가지고 이제 투자를 한다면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아, 좀 자산을 나눠, 나눠서 예를 들어서 뭐 칠십 퍼센트는 아, 그 대형 우량주, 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같은 그런 우량주고, 그다음에 이제 뭐 한 삼십 퍼센트는 그 중에서 이제 좀 이십 퍼센트는 그 중에서 삼십 퍼센트 중에서 이제 이십 퍼센트는 조금 이제, 어, 우량하지만 뭐 조금 더 이렇게 삼성전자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좀 우량한 주식, 그 다음에 어, 십 퍼센트는 이제, 어, 본인이 정말로 해보고 싶은 뭐 소형주라도 좋고 뭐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해서 이게 투자를 한다고 이렇게 가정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어, 대략 뭐 일억이면 한 칠천만 원 정도가 이제 삼성전자 같은 이제 대형 우량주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뭐 그렇게 이제, 어, 뭐 전 재산을 뭐 이렇게 다 탕진해버리고 그런 경우는 발생하지 않을 거다. 이제 그런 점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 좀 요즘에 이제 많이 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도 그 이티에프 투자를 좀 권유를 해드리고 싶어요. 이게 이제, 어, 어떤 장점이 있냐면, 어, 만약에 삼성전자라 하더라도 하루에 이제 뭐 한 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빠질 수가 있는데 이티에프는 이제 종합지수로 이렇게 투자하기 때문에, 어, 종합지수는 이제 그렇게, 어, 빠질 확률이 굉장히 낮거든요. 이게 좀 안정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게 종합지수하고 어, 같이 이렇게 투자하기 때문에 그냥 개별 기업에 대한 어떤 위험 뭐 그런 부분들은 아, 많이 이렇게 제거된다고 볼 수 있겠죠. 단지 이제 어, 전반적으로 한국 시장의 어떤 충격을 받으면 뭐 이것도 이제 같이 이렇게 어, 빠지게 되고 그런 결과가 오겠는데요. 음, 그래서 만약에 이제 어, 그거를 어, 본인이 천만 원을 투자하게 된다. 그러면 요거 이제 화면을 좀 비춰주실까요? 음. 예, 금방 그, 어, 말씀드렸던 이티에프인데요. 요, 어, 구체적인 종목 이름은 이제 코덱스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코덱스 지수하고 이제 같이 연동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레버리지는 이제, 어, 코스피가 일 변동할 때, 어, 레버리지는 두 배 정도 변동하는 이제, 어, 그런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 그냥 뭐 코덱스하고 같이 연동하면 되지 왜 두 배냐. 그런데, 어, 실제로 이제 투자해 보면 굉장히 그 코덱스 자체는, 어, 변동성이 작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이제 거기에서, 어, 본인이 어떤 그 거래에 대한 그 수수료라든지 그런 걸 생각하면, 아, 조금 변동성이 오히려 큰 것이 매매하기는 좀 편합니다. 그래서, 어, 요걸로 이제 했고요. 아까 이제 만약에, 어, 천만 원 투자했다면 약 한 칠백만 원은 이제 요런 그, 어, 시점에 주가가 좀 많이 빠졌을 때 이제, 음, 요 근처에서 이렇게 사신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초심자들은 오히려 이제 이렇게 빠지는 장은, 이렇게 빠지는 장은 사실은 공포의 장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지나놓고 보면 누구나 이제, 어, 뭐 요때 이렇게 매수를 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지만, 어, 실제로 그 시장에 들어갔을 때는 그렇게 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하는 거는 오히려 뭐 여기서 좀 사고 여기서 좀 사되, 아, 만약에 그게 어렵다면 오히려 이제 이렇게 상승한, 이렇게 어느 정도 그 다시 그 반등한 시점에서 뭐 요 시점에서 뭐 칠천 원대 사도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현재 이제 만 원대니까 만약 칠천 원대 샀다 그러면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뭐 이상 수익이 이제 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이렇게 어, 바닥에 살려고 하는 것보다는 뭐 요 시점에서 이제 이렇게 어, 매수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게 이제 너무 좀, 어, 불안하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 칠백만 원을 한꺼번에 사는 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여기서 백만 원, 뭐 여기서 이백만 원, 여기서 뭐 삼백만 원, 다시 이제, 어, 올랐을 때 뭐 이백만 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나눠서 이렇게 사시면 훨씬 더 이렇게, 어, 투자자들이 좀 이렇게 심리적인 안정 상태에서 투자할 수 있을 거다. 이제 그거를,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조금 더 이제 에, 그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려면 에이치티에스로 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은데, 독자분들이 너무 이제 요거만 말만 하면 너무 지루하실까 봐서 지금 이제 네이버에서 이렇게 그 차트를 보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네, 어, <laughs> 예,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생소한 에이치티에스라는 프로그램도 나오고 저도 본 적도 없는 숫자들이나 그 좀 어려운 겁이 더럭 나는 것들이 좀 많이 나올 겁니다. 하지만 이제부터 진짜의 여정의 시작이니까요. 같이 함께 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